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teach, educate, 가르치다, 교육하다 거의 비슷하잖아요. 네, 비슷한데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지 차근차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단어는요, 대부분의 경우는 호환이 됩니다. 하지만 teach라는 것은 지식을 전달한다, 또 구체적 사실을 전달한다 해서 교사들이 하는 행위, 그게 teachers가 하는 행위, 그것이 바로 teach입니다. 가르치는 거죠. 1대1도 가능하지만 1대 엄청 다수도 가능한 거죠. 그러면 educate는 뭐냐 이거죠. 차이가 함께라는 데서 발생을 하는데요. 함께 탐구하고 함께 발견한다, 이러한 차이가 있습니다. 지식 습득이라든가 일반적 사실을 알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행위를 얘기하는데요. 이 내용은 포괄적인 것을 가르치고 포괄적인 것을 교육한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즉 종합적으로 무엇인가를 제시하는 것이고요. 1대1, 1대2, 뭐 1대10 이 정도는 가능하겠죠. 하지만 엄청 많은 다수에게는 불가합니다. 즉 소수에게 가르치는 것이 educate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단어가 들어간 예문들을 하나하나씩 확인토록 하겠습니다. I will teach you about the dangers of excessive drinking. 과도한 음주의 위험성에 대해서 너에게 가르치겠다. 혹은 I will educate you about the dangers of excessive drinking. 과도한 음주에 대해서 너에게 교육하겠다. 과도한 음주의 위험성이죠. 그것에 대해서 너에게 교육하겠다. 이 두 문장은 의미 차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교육한다, 가르친다라는 그 차이는 있겠지만 실질적인 의미 차이는 거의 없죠. 그리고 1대 다수냐, 1대 소수냐 이런 거 의미 없는 거죠. 첫 번째 내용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요. We just got to do a better job teaching them. 혹은 We just got to do a better job educating them. 그들을 가르치는데 좀 더 잘해야 된다. 교육하는데 좀 더 잘해야 된다. 큰 의미 차이는 없죠. 차이가 난다면 전자, 즉 가르치는데 구체적 사실을 가르치고 어떠한 지식을 전달하고 이러한 내용이 있고요. educate는 그냥 교육한다. 구체적 사실보단 종합적 사실을 전달하고 함께 탐구하고 발견한다. 그 부분에서 좀 더 잘해야 된다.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그 다음에요. She spent most of her life teaching children at elementary schools. 혹은 educating children at elementary schools.
이렇게 teach와 educate 두 단어로 인해서 의미 차이가 크게 발생하진 않습니다. 그냥 무난한데요. 소소한 의미 차이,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 여자는 평생에 걸쳐서 초등학교에서 어린아이들을 가르치는데 평생을 보냈다. 이렇게 될 수 있고 교육하는데 보낼 수 있다 해서 가르친다, 구체적 사실, 지식, educate는 교육한다, 어떤 포괄적 사실, 또 종합적 사실 등을 가르친다. 우리식으로 굳이 따져보자면 그냥 교실에서 수학, 국어, 영어 이런 걸 가르친다. 그냥 teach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실 외에 또 복도에서라든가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아이들에게 지도도 하고 잘못된 것은 지적하고 또 잘한 것은 칭찬하고 등등등 함으로써 함께 배운다. 그러면 educate가 되는 거죠. 그 다음입니다. Schools should encourage students to get vaccinated and teach them about the benefits 혹은 educate them about the benefits. 학교 당국은, 그냥 학교는 이래도 되고요. 학생들에게 백신을 맞도록 권장해야 된다. 그리고 그 혜택, 백신 혜택이겠죠. 그 혜택에 대해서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된다 할 때 teach, 그냥 구체적 사실, educate, 종합적 사실, 포괄적 사실, 그 정도의 의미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큰 차이는 없죠. 거의 다 이해하죠. 그런데 이번 문장 그리고 다음 문장에서는 teach가 어색합니다. He was giving his best educated guesses. Educated guess라고 표현합니다. 교육된 추측, 이게 직역이지만 무엇인가 추측할 때 알고서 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럴 땐 teach의 PP형인 taught guesses 이런 말 없습니다. Educated guesses 그렇게 표현이 되죠. 알고서 하는 추측이다. 그리고 guess와 관련하여 과거 speculate와 비교한 바 있거든요. 그 내용도 링크를 통해 꼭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래서 그는 자신의 최고의 잘 아는 추측을 했다. 우리말로 좀 어색하죠. 그래서 그는 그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알 수 있는 최대한의 추측을 했다. 최대한 추측을 많이 했다. 그런데 그 추측이 억측이 아닌 알고서 하는 추측이다. 이러한 내용이 전달됩니다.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Most participants were better educated. 좀 더 잘 교육받았다. 괜찮습니다. 그런데 most participants were better taught. 어색합니다. 좀 더 잘 배워졌다? 그러니까 이때는 교육을 받았다. 외부로부터 어떤 구체적인 내용보다는 그냥 포괄적이고 종합적인 교육을 받았다라는 개념으로서 teach보다는 educate가 훨씬 좋고요. 방금 그리고 educated guess에서는 teach 혹은 teach의 pp 형태 절대 쓰이지 않습니다. 그냥 educate 형태로 쓰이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teach와 educate 대부분의 경우는 호환되지만 호환되지 않는 경우도 오늘 나눠봤고요. 자세히 반복해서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길 제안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교환하다라고 번역되는 trade, exchange 비슷한 거 아닌가요? 약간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